어, <clears throat> 요즘 잠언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잠언서 십일 장 보겠습니다. 잠언서 십일 장. 잠언서 십일 장 우리 십육 절로 삼십일 절까지. 잠언서 십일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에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자라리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도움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모험을 받았거든 하물며 악인이나 죄인이리요.
아멘, 아멘. 보통 믿지 않는 사람도 어, 그래도 가장 쉽게 보는 성경이 잠언이라고 하는데, 더욱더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잠언서, 사실은 뭐 굳이 이렇게 해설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읽으면 다 알 수 있는 그런 말씀들, 한마디 한마디가 다 지혜롭고 의미심장한, 우리가 정말 받아들이고 순종할 그런 귀한 말씀들인데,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심은 대로 거두리라, 부제로 생각한다면 심은 대로 거두리라, 이런 중심의 이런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떤 한 교사가 학생들에게 과거, 현재, 미래형을 문법을 이제 연습시키려고 시험 문제를 냈대요. 준다 했죠. 준다. 준다의 미래형이 뭐냐? 이런 문제. 준다. 준다의 미래형이 뭐죠?
어, 근데 어떤 학생이 답을, 답을 썼는데 받는다 이렇게 썼더니 받는다. 어, 그래서 <laughs> 어, 문법적으로는 이게 틀리지만 삶의 이치로 보면 맞는 거죠. 네, 받고 물론 받으려고 주는 건 아니죠. 우리가 받으려고 주는 건 아닌데 준다의 미래형은 받는다. <laughs> 아, 이 정답. 준다의 미래형은 받는다. 아, 네, 그러면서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현재 나를 도와주는 사람의 숫자는 내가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의 숫자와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 같아요. 현재 나를 도와주는 사람의 숫자는 과거에 내가 도와준 사람의 숫자와 같다는 거예요. 어? 내가 준 만큼 받았다는 얘기는 거죠. 음? 어, 성경에 가장 진실한 법칙이 하나 있다면 바로 심는 대로 거둔다는, 어? 심는 대로 거둔다. 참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이기도 한데요. 어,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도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말씀하셨는데, 어, 이게 참, <clears throat> 네, 복된 말씀이기도 하고 또 무서운 말씀일 수도 있는데, 예, 콩을 심는데 콩이 나고 팥을 심는데 팥이 난다 우리 흔히 하는 말이지만, 어, 이 정말 수려한 이 봄꽃을 피우기 위해서 씨앗을 뿌리고 가꾼 많은 사람의 땀이 있었죠. 심은 수고가 있었는데 어쨌든 인생은 일종의 씨를 뿌리고 심는 것과 같다. 농부가 풍성한 수확을 하려면 씨를 뿌려야 되고 모종을 심어야 되고 모를 심어야 되고, 학생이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지금 고삼 수험생이 열심히 좀 하고 있는데, 예, 우리가 기도응답을 누리려면 열심히 무릎 꿇고 기도해야죠. 기도응답을 누리고 싶으면 열심히 기도해야죠. 믿음으로. 음? 우리의 삶은 심고 거둠의 법칙의 지배를 받는데, 어, 오늘 성경에도 심는 대로 거둔다. 음? 이 잠언서의 많은 말씀이 거의 이렇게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둔다 이런 그 말씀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심는 것도 중요한데 또 무엇을 심는가, 뭐 이것도 중요하죠. 콩, 콩을 거두려면 콩을 심어야 되고, 배추씨를 심으면 배추를 거두고, 무씨를 심고 상추를 우리가 거두려, 거둘 수는 없는데, 오늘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뭐 다 주옥 같은 말씀인데요. 첫째는 우리가 덕, 덕과 인자를 심자. 덕과 인자. 덕과 인자. 우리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육 절. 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시작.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유덕한 여자라는 것은 덕이 있는 여자는 존경을 받는다 이런 말이죠. 덕이 있는 여자는 꼭 무슨 뭐 여자만 해당되겠어요? 덕이 있는 남자는 존경을 받고, 뭐 이 같은 얘기죠. 예, 존경. 그 십칠 절도 같이 십칠 절 시작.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여기 인자한 자라는 건 헤세드, 이건 다른 말로 사랑, 은혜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을 심는 자, 자기에게도 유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덕을 심고 사랑을 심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덕을 심고 사랑을 심자. 음?
여기 인자란 말 보니 풀이를 해보는 거 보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경건하고 친절하며 자비로운 자를 가리킨다라고 주석에 돼 있는데, 어쨌든 사랑을 베푸는 거죠. 덕을 베풀고 사랑을 심는 거. 어, 덕을 베풀고 사랑을 심으면 존경을 받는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정말 덕을 심고 사랑을 심어야 된다. 덕을 심고 사랑을 심는다. 너무 잘하는 뭐 우리가 너무나 잘하는 거죠. 지난 저희 그 동창들 톡에, 대학 동창 톡에 올라온 글에 이런 게 있었어요. 평소 쌓은 좋은 평판이 곤경에서 우리를 구해준다. 누구나 언젠가는 공을 떨어뜨릴 때가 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사람들에게 잘 대하는 사람은 언젠가 실수로 공을 떨어뜨리더라도 주변, 주변 사람들이 집어줄 것이다. 함께 달려줄 것이고 또 그 사람을 위해 터치다운 해줄 것이다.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경우 공을 떨어뜨려도 그냥 놔둘 것이고 결국 곤란한 상황을 곤란한 상황에 처할 것이다. 게리 맥켈로라고 하는 커리어 에듀케이션 씨이오가 한 말이라고 그래요. 어, 평소에 덕을 잘 쌓고 사랑을 쌓으면 자기가 곤경에 처할 때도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많지만 음? 냉정하게 덕을 쌓지도 못하고 사랑을 베풀지 못하면 어려움에 처해도 도와줄 만한 사람이 없다. 뭐 이런 이제 얘기겠죠. 어, 평판이 좋은 사람이 성공하면 사람들은 에, 그럴 줄 알았다 합니다. 그러나 실패하면 왜 그랬을까? 그 평판 좋은 사람이 실패하면 왜 그랬을까? 곧 좋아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평판이 나쁜 사람이 성공하면 웬일이야? 오래가기 힘들걸? 라고 이야기하고, 실패하면 네, 그럴 줄 알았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평판은 올바른 성품 그리고 늘 먼저 주는 행위가 쌓여 만들어집니다. 평판이라는 것이 덕과 사랑을 심었을 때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덕과 사랑을 심으면 존경을 받는다. 지난주에 제가 이제 한 분하고 통화하는데, 지금은 지금 은퇴하시고 시골에서 지금 이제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학교를 짓는 공사판에서 일을 하시는데, 보통 공사판에 가면 음? 담배는 기본이래요. 담배. 막 거의 줄담배. 예, 무슨 너구리 잡듯이 줄담배를 그렇게 펴대고, 그리고 험하고 거친 말, 말이 고운 말이 안 가, 공사판에서. 왜냐하면 이게 잘못하면 떨어져 죽기도 하고, 음? 빨리빨리 이거 안 하면 이제 이 공, 공사 이 기간 공기 뭘 맞춰야 될 일도 있고 하다 보니 굉장히 거친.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전혀 그러지 않다가 공사판에 갔는데 두 번을 잘렸어요. 일 못한다. 세 번째 어떻게 이제 속이로 또 붙여졌는데, 설비하는 데에서 학교를 짓는데 설비하는 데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분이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공사판이 그렇게 험하고 말도 곱게 하지 않는데 못하면요, 뭐 초보자가 뭐 상관이 없어요. 그런 것도 못하냐고. 어? 아니 뭐 그러면서 여기, 여기 뭐하러 왔냐고 막 이렇게 완전히 그냥 그대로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어? 날짜 없어요. 자비가 없고 덕이 없어요. 어? 근데 이 설비하는 사장님, 응? 야 완전 초보자인데 이분이 완전 초보자인데 <laughs> 모르면은 응? 어, 친절하게 가르쳐주더라고요. 엄청 바쁜 공사판에 응? 친절하게. 그리고 실수하잖아요. 한두 개 이렇게 너무 그냥 눈 감아주시고, 눈 감아주시고. 그리고 자기가 훨씬 나이가 많아. 근데도 꼬박 존댓말하고. 응? 사실 목사님인데, <laughs> 목사님. 응? 이분은 불교 신자인데. 응? 그 나이도 훨씬 많은데. 반말한 적이 없어요. 공사판에서 웬만하면 반말 찍찍하고 막 이러신다는데 감동을 받으셨어요, 이분이. 응? 야, 그래가지고 이게 또 설비 쪽은 이게 또 밀리미터 아주 세밀한 아주 섬세한 걸 다루기 때문에 예, 이렇게 굉장히 기술이 필요한데 되게 일을 잘하시는 일도. 그래서 물어봤대요. 아, 혹시 공대 나오셨어요? <laughs> 그랬더니 아, 자기는 공대는 고사하고 고등학교도 못 나오고 중학교 졸이다. 중졸. 중졸이래. 근데 인격이 훌륭하죠. 공사판에서 그런 사람 만날 수가 없다. 그런 사장님. 응? 공사판에 천연기념. 아, 그런 분을 만나시고. 응? 어. 아, 그러면서 다른 사람 같았으면 일을 못했는데 재밌다는 거예요. 두 번이나 잘리셨는데 첫 번째 갔다가 이틀 만에 잘리고 일을 못한다고 엄청 막 뭐라고 했었고 막 이래가지고 어? 야, 이렇게 덕을 쌓고 사랑을 베풀 줄 알아요. 사람이 너그럽고, 응? 이러면은 사람한테 사랑받고 인정받는 거죠. 응? 아, 제가 그 얘기 듣고서 복 받으셨다고, 응? 응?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우리가 이 비슷한 말이 잠언서 삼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 사랑, 덕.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응? 인자, 사랑을 목에 매라. 이거 내 사랑을 떠나지 마, 인자를 떠나지 말게 해라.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덕을 베푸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서 일 장에 베드로 사도가 뭐랬냐면 너희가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에다가 덕을 더해라. 덕. 덕, 덕이 있어야 된다. 베드로서 일 장 오 절 육 절에 말씀했잖아요. 일 장 오 절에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가 믿음이 있다면 믿음에 덕을 좀 쌓아라. 덕. 덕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서에 덕 있는 사람은 존경을 받고 덕과 사랑을 심어야 된다. 덕과 사랑을 심어라. 덕을 심고 사랑을 심고. 예, 우리가 예, 첫 번째 덕을 심고 사랑을 심고. 두 번째는 재물을 잘 심어야 재물. 우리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이십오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할 것이다. 어? 어, 우리가 심는데 이 재물을 잘 심어서 구제, 어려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래서 예수님도 긍휼히 여긴 자가 복이 있다. 그러면 긍휼히 여기면 받을 것이다. 응? 이 베풀고 나누고 섬기라고 하는 거죠. 어, 정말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가 잘 아는 경주 최부자 생각이 나요. 경주 최부자. 경주 최부자. 아마 저도 이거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 몇 개만 생각해 보면 그런 게 있죠. 과거를 보되 여섯 가지가 있죠. 여섯 가지. 경주 최부자의 가훈 여섯 가지. 유명하잖아요. 예, 과거를 보되 진사 이상 하지 마라. 진사. 진사는요, 아주 저 밑에 예? 소과에 속하는, 그러니까 권력을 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부자, 최부, 경시, 경주 최부자의 첫 번째죠. 과거를 보되 진사 이상 굳이 하려고 하지 마라. 권력을 탐하지 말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둬라. 재산은 만석 이상을 갖지 말아라. 사실은 뭐 이 경주 최부자 우리하고 사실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이들의 이분의 그런 그 이 경주 최부자의 가훈 속에 있는 그런 정신, 정신은 참 귀하죠. 어 그래서요, 이분은 재산을 만석 이상 갖지 말라 그래가지고 다른 부자들은 이 보통 소작농을 소작농을 이렇게 하면 칠십 퍼센트 정도의 소작률을 봐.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저 사람이 열 개 소작농 사람이 열 가마를 하면 내가 일곱 가마를 이제 주인이 갖는 건데, 예? 이분은 사십 퍼센트. 다른 사람이 거의 절반 수준으로 소작률 사십 퍼센트 낮춰, 사십 퍼센트. 그래서 경주 일대 소작인들이 앞다퉈서 최부자 집 농사를 지으려고 줄을 섰고, 수많은 소작인들이 더 열심히 일하고, 그래서 최부자 좀 더욱더 재산이 늘어갈 수밖에 없었다. 보통 따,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데 최부자가 논을 사면 박수를 쳤을 거다. 응? 왜? 다른 사람에게 유익하게 응? 하니까. 응? 세 번째, 과객을 후하게 대접해라. 그냥 지나가는 손님 후하게 대접해라. 응? 그래서 이, 이 후한 대접받은 과객들이요, 조선 팔도에 최부자 집의 인심을 소문냈다는 거예요. 적선지가, 적선지가. 쌓을 적자, 선할 선자, 에, 선을 쌓는 집, 적선지가라는 평판을, 평판이 이 사회적 혼란기에도 이 집을 무사할 수 있게 하는 비결이기도 했는데, 나중에 동학혁명 이후에 활빈당을 해가지고 부잣집을 터는 활빈당이 있었는데 이 집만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활빈당들이. 경주 최부자만큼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왜? 평소에 과객들을 아주 잘 대접해요. 이게 전, 전국 팔 대 소문. 저 집은 지나가는 사람도 대접한다.
유명한 게 있죠. 사방 백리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해라. 사방 백리. 응? 경주를 중조, 중조 사방 백리면 동으로 경주 동해안일 때고요. 서로는 영천, 남쪽으로 울산, 응? 북으로는 포항. 이게 사방 백리인데, 어, 특히 최부잣집은 춘궁기, 봄이죠. 보릿고개 되면요, 한 달에 약 백 석 정도의 쌀을 이웃에게 나눠줬고, 흉년이 심할 때는 약 팔백 석이 들어가는 큰 창고 바닥에 날 정도로 긍휼을, 구휼을 베풀었다. 응? 최부잣집이 일 년에 소비하던 쌀, 쌀의 양이 대략 삼천 석 정도였는데, 그 가운데 천 석은 과객들을 대접하는 데 썼고, 나머지 천 석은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그냥 섬기는데, 삼천 석 중에 천 석은 가난한 사람 섬기는데, 천 석은 지나가는 사람들 섬기는데, 말이 천석이지. 응? 야, 이 천석. 응? 그런데 며느리들이 이 집에 씹었다. 그러면요, 삼 년 동안 무명옷을 입어야 돼요. 삼 년간. 삼 년 동안 색동적으로 못 입어요. <laughs> 자기 자신들에게는 엄격하고 타인들에게는 후하고 자비를 베풀었어요. 응? 보릿고개 때는 심한 보릿고개 되면 집안 식구들도 쌀밥을 먹지 못하게 돼요. 은수저, 은주저도 사용 못하게 돼요. 이렇게 후손들을 엄격하게 교육하고 탐욕을 줄여갔던 최부잣집은 조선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예로 여겨지면서 부자 삼 대 못 간다고 그랬는데 십이 대, 삼백 년. 이 삼 대째, 삼 대째부터 최석진인가요? 최석진 삼 대째. 이분이 뭐 말로는 지나가는 승려가 어, 쌀 움켜쥐기 있으면 다 썩어버리니 흩어 구제하라 그런 말을 하고 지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 대째부터 그 최석진이라는 분이 구, 이 구제하는 걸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이 삼백 년 십이 대, 삼백 년 십이 대를 내려오면서 어, 이렇게 지켜졌던, 어, 여기 오늘 이십오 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할 것이다. 이 말에 바로 정말 좋은 예가 경주 최부자, 경주 최부다다. 우리가 물질을 또 잘 심어야 된다. 물질을 잘 심어. 첫 번째는 우리가 덕과 사랑을 잘 심고, 두 번째는 물질을 또 잘 심고, 세 번째는 선과 의를 잘 심어야 돼. 선과 의. 우리 이십칠 절, 이십칠 절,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선을 간절히 찾는 자가 은총을 받는다는 거예요. 선을 심으면 은총을 얻지만 악을 심으면 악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어? 선을 심으면 은총을 받지만 악을 심으면 악이 임한다. 응?
우리 삼십 절도 같이 읽어봅니다. 삼십 절 시작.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다. 의인의 열매. 어? 네, 의인의 열매는 생, 의를 심으면 생명나무가 된다. 생명나무. 살리는 나무가 된다. 살리는 나무. 어? 나도 살고 남도 사는 생명나무가 된다. 어? 의를 심으면 의. 의라는 게 바른 거죠. 옳은 거. 공의. 여기 이제 잠언서에 공의라는 말도 많이 나오는데, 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선과 의, 선과 의를 심으면 은혜를 받고, 은혜를 받고, 예, 이것처럼 생명나무가 된다. 생명나무. 응? 세 번째는 선과 의를 심어야 된다. 선과 의를 심어야 된다. 응? 탈무드에 보면요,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있다 그래요. 어느 마을에 굉장히 부자가 있었어요. 어, 부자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손님이 왔는데 알고 보니까 왕궁에서 왕이 보낸 신하인 거예요. 어? 그러면서 뭘 모시에 왕궁으로 입궐하라고 하는 신하가, 신하의 전갈이 왔어요. 응? 근데 갑자기 저 왕궁에서 부르니까 이 좀 두려운 거예요, 이 부자가. 어, 그래서 너무 당황돼가지고 자기가 혼자 궁전에 갈 생각하니까 엄두가 안 나서 자기랑 평소 친한 친구들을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아, 친구한테 부탁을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친한 친구한테 갔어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궁전에 날 부르는데 어, 혼자 가기가 좀 이게 뭐지, 왜 부르는지 모르겠다. 응? 뭐를 좀 족치려고 하려고 하는 건지, 뭘 칭찬하려고 하는지 내가 도저히 혼자 떨려서 못 가니 나랑 좀 동행해달라 했더니 얘기 듣자마자 그 첫 번째 그 친구는 얼굴 표정이 싹 바뀌면서 나 바쁜 일 있어서 절대 못 간다. <laughs> 제 친한 친구예요. 친한 친구. 굉장히 친한 친구예요. 어? 어, 충격받았어요. 어, 당연히 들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친구. 두 번째 친구한테 찾아갔어요. 그것도 자초지종을 얘기했어요. 응? 그랬더니 어, 이 두 번째 친구가 하는 말이 <clears throat> 아, 자기는 그렇고 가기는 가주긴 하는데 내가 궁궐 그 대문까지만 간다. 내 그것까지 못 들어가. 같이 못 가겠고, 어? 네, 그까지만 응? 가겠다는 거예요. 그까지 가는 거 별로 도움이 안 되잖아요. 어? 아, 이제 마지막 친구 하나가 남았어요. 친한 친구. 아, 저 친구도 거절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발걸음을 별로 내키진 않았는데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 이 평소에는 이 친구는 별로 이렇게 돈이 많은 친구는 아니에요. 근데 이 친구는 굉장히 다른 사람을 잘 돕는, 진짜 이 선과 사랑을 심는 친구였어요. 근데 가니까 되게 바빠요. 다른 사람 도와준다 그래서 아유, 안 되겠지 하고 막 나오려고 그러는데 그 친구가 자기를 봤어. 보더니 어, 어떻게 하냐고 반가워하면서 그래서 자초지종을 딱 얘기했더니 또 거절당했더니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아, 그러냐고. 그럼 내가 가져야지. 어? 그러면서 내가 왕을 만나면 이 부자는 평소에 좋은 일을 많이 한 친구라고 내가 왕한테 얘기해 줄 거라고. 어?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탈무드에서 이 세 친구에 대해서 말하기를 첫 번째 친구는 누구냐? 돈이라는 거예요. 돈.
두 번째 친구 누구냐? 가족이래요. 죽음까지만 갈 수 있는, 죽음 이후까지 못 가. 세 번째 친구 누구냐? 선행이에요. 선. 선행. 탈무드에서 한 얘기예요. 선행. 선행은 죽음 이후까지도. 그래서 오늘 여기 선을 추구하는 자는, 오늘 여기 이십칠 절에 은총을 얻으려니와, 선을 간절히 찾는 자, 어떻게 하면 선한, 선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선을 추구하는 자. 그리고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다. 의인의 나무는 생명나무다. 아, <clears throat> 우리 갈라디아 육 장 구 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선을 행해라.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둘 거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육 장 십 절에 뭐라고 했냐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믿음의 가정들에게 선을 베풀어라. 믿음의 가정들에게. 응? 우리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로 교회 안에 섬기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정말 중보기도로, 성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로 굉장히 큰 섬김이죠. 선을, 선을 행하는 거죠. 말씀으로, 찬양으로, 뭐 봉사로 여러 가지 섬기는 우리 섬김이 있는데, 어쨌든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반드시 거둘 때가 있다. 거둘 때가 있다. 응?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은총을 얻는다. 오늘 이렇게 얘기했죠. 어쨌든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셨다. 심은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좋은 것을 심되 많이 심으면 좋겠죠. 많이 심고. 응? 덕과, 첫 번째 덕과 사랑을 심고, 덕과 사랑. 두 번째 재물을 잘 심고, 세 번째 선과 의를 심고, 선과 의, 선과 의를 잘 심고. 응? 이제 우리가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알 것은, 우리가 사실 내가 내가 심었다고 해서 꼭 내가 거두지 않을 때도 있어요. 어? 어떤 목사님 요즘 자주 얘기하더라고요. 사실은 자기 아버지가 심은 것 같은데 자기가 거두는 것 같다고. 어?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사십 일 금식하다 돌아가셨는데, 응? 자기가 거두시, 거두는 것 같아요. 아버님이 심으신 거. 때로는 내가 심었는데 때로 내가 거두지 못할 때도 있어요. 자식이 거둘 수도 있고요. 어떤 전도자가 심었는데 또 다른 전도자가 거둘 수도 있어요. 내가 심었다고 해서 나, 내가 거둘 수도 있지만 반드시 내가 거두지는 못하지만 누군가는 거둬요. 누군가는 거둘 수 있어요. 부모님이 뿌린 씨 자식이 거둘 수도 있어요. 전 그런 간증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특히 목사님들한테. 목사님들한테 예? 부모님이 뿌린 씨 자기가 거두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심은 거 자기가 거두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정말 심어야 되는데, 자기도 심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어, 결국은 어쨌든 누군가가 심으면 거둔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자기가 중학생 사역을 한대요. 중학생 사역. 근데 중학생 사역, 중학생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쉽게 변화되는 것도 아니고 너무 힘드셨대요. 열심히 하는데 아이들이 뭐 변화가 없으니까 낙심이 되는 거예요. 같이 섬기는 교사들에게 어느 날 그렇게 얘기했대요. 내가 울며 씨를 뿌렸기 때문에 단을 내가 꼭 거둔다고 생각하지 마라. 마라. 더디 바뀐다고 답답해지기 쉽다. 우리 대에, 우리 대에 안 변한다. 그저 울며 씨를 뿌리고 섬기면, 심으면, 네, 아, 하나님이 알아서 거두게 하실 것이다. 아, 그랬더니 교사들이 막 울더래. 공감하는 거죠. 애쓰고 수고하는데 애들이 변화되지 않으니까 얼마나 힘들, 마음에 막 짐이고 부담이고, 응? 내가 정말 제대로 된 교사인가? 응? 내가 잘 섬기고 있나? 응? 이런 뭐 자책감도 막 있는데, 응? 아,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응? 우리 때 안 변한다. 다음 때에 변한다. 응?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갈라디아서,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장 칠 절 팔 절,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네. 어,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로 땅에 떨어져 심겨졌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기대도 희망도 걸 수 없었어요. 십자가 예수님한테는. 그렇지만 그곳에서 그 십자가에 심겨진 예수님 때문에 엄청난 기적이 벌어졌고 온 인류가 그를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엄청난 은혜를 입게 됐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인생의 기회를 주셔서 우리로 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귀한 것, 아름다운 것을 심을 수 있게 우리가 덕과 사랑을 심게 하시고 재물을 심게 하시고 또 의와 선을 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특별히 오늘 갈라디아 육 장에 말한 것처럼 정말 성령을 위하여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말씀하셨는데 성령 안에서 우리가 열심히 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지금 각자의 시간 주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